좋았어. 좋았어. 아, 제로 사야겠다. 안 되겠다. 제로 사야겠다. 마르코의 기운을 받아서. 야, 벌써 표즈가, 야, 예! 성공했다 이거잖아. 어? 야, 왜 안 사지냐? 아이씨. 잠깐만. 그러면, 야, 이거 성공해서 좋은 애들만 사. 딱 표정이 누가 봐도 얘는 성공한 애들이야. 그런 표정을 사야 돼. 그게 여러분들, 그냥 기쁨 진화법이야. 환희. 성공의 표효 진화법. 근데 얘는 사면 안 되잖아, 얘들아. 얘는 지금 딱, 저게 터져? 야, 저게 터져? 이 표정이잖아. 저게 터져? 야, 얘는 사면 안 되잖아. 얘도 딱 표정이, 저게 터진다고? 아, 얘들 표정 왜 이러냐? 아, 지읒됐다. 아, 지읒됐다. 터졌다. 얘도 표정이 지금 마탱이 같고. 오케이, 요거야. 예! 성공했어! 진화 성공했어! 딱 이 표정이잖아. 예! 성공했어. 딱 이 표정이잖아. 요런 애들을 사야 된다고? 요런 애들 사면 큰일 나. 이것도 터졌다는 표정이고. 얘도 터졌네. 얘는 삐졌네. 터져갖고 이미 삐졌어, 주민규는. 그렇지, 요거야. 됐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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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, 무조건 붙습니다. 무조건 붙어요. 이거는 긴장도 안 해. 여러분, 다 끝났어. 이런 건 재물도 필요 없어. 봐봐. 예! 얀 오블리크 방금 봤죠? 예! 우! 우! 봤죠? 으아! 이런 거 여러분들 봤지? 어디를 봐도 다 같이 좋아하잖아. 이건 무조건 붙어요. 여러분들, 제가 여러분들한테 진화 잘하는 방법을 오늘 하나 가르쳐 주는 거야. 여러분들, 앞으로 진화는 이렇게 하세요. 알겠죠? 성공한 애들을 갖다가 붙여야 무조건 붙는 겁니다.